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삼 주 연속 일 위 재미 돌아왔다는 예능 프로그램의 근황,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논현일보 최재우 에디터의 스토리입니다. 어제 방송된 tvN 식스센스 시티투어, 연출 정철민, 신소영. 삼 회는 tvN 타깃인 남녀 이공사구 시청률이, 여기서 이공사구는 이십 세부터 사십구 세를 말합니다. 수도권 평균 이 점 일 퍼센트, 최고 이 점 칠 퍼센트, 전국 평균 일 점 구 퍼센트, 최고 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에서 삼 주 연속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드라마 감자연구소의 이선빈과 강태오가 게스트로 출연한 가운데 두 사람의 티격태격 케미스토리와 강태오의 허당 매력이 곳곳에서 드러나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강태오는 위인 핫플레이스에서 이순신 장군의 열두 척 배를 의미하는 육개장 고기에 감정을 이입해서 파워 F의 모습을 보이는 한편 긴장한 나머지 음식의 뜨거움을 느끼지 못하는 등 세니를 버금가는 뭉퉁함을 뽐냈다. 빵 핫플레이스에서는 식세이들이 사십 년간 부산을 지켜온 빵 핫플레이스 길이 오십 센티미터 자이언트 식빵을 접합니다. 해당 제품은 대저 토마토, 기장 쪽파와 연어, 광안리 불고기, 부산 명란, 기장 젓갈과 다시마까지 부산 특산물을 사용했습니다. 부산이 연고지인 야구팀 소속이었던 이대호가 모델인데다가 미미가 에스엔에스에서 봤다고 해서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반면 동굴 핫플레이스 밑반찬으로 나온 달걀 프라이의 동한 유재석의 달걀 특색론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유재석이 좋아하는 달걀 프라이 하나 보고 진짜를 주장하자 미미는 편향적이시네요 라고 해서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물라면 육수의 맛에 의심의 촉을 세우는 고정표, 송은이와 달리 유재석은 냄비채로 구멍을 들이켜 대비를 이뤘습니다. 함께 본 기사 백 점 만점에 백 점, 서울 예대 출신 개그맨 진짜 초대박 근황. 독특한 식신이들은 위인 핫플레이스와 동굴 핫플레이스 중에 고민하는 이선민에게 결정권을 넘겨 동굴 핫플레이스를 가짜로 최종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모두 예상을 깨고 부산의 대표적인 빵 핫플레이스에는 핫플레이스 판매하는 자이언트 식빵이 제작진의 의뢰로 탄생한 가짜로 밝혀져 충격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실제 판매와 홍보 콘텐츠 제작은 물론 이대호의 초상권을 허락받아 매장에 포스터와 패널을 배치하고 자이언트 식빵을 구매하는 손님들도 제작진들의 친인척이었던 것으로 알려졌고, 이에 김태호는 이렇게까지 한다고요? 라는 놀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편 에스엔에스 감성글 법칙의 주인공은 미미로 일 회 벌칙, 이 회 커피차 상품에 이어 랜덤 추첨 삼 연속으로 뽑혀서 끝까지 즐거움을 배가시켰습니다. tvN 식스센스 시티투어는 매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 분에 방송됩니다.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